내 이름은 윤미선. 35년 교직 생활에 마침표를 찍고 드디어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미뤘던 세계 일주도 가고 한적한 시골에 작은 집도 지으면서 둘만의 아름다운 노후를 꿈꿨지요. 인생의 가장 평화로운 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보, 우리 정말 떠나는 거야?
남편의 들뜬 목소리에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나왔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여행 팜플렛이 가득했습니다. 하와이의 에메랄드빛 바다, 스위스의 만년설, 그동안의 고생을 보상받는 기분이었습니다. 전화기 화면에 뜬 아들의 이름, 재혁이. 목소리는 다급했습니다.
엄마, 저 지금 판교 아파트 전세 계약이 깨질 것 같아요. 집주인이 보증금을 안 돌려준대요. 5억이 급하게 필요해요.
아들의 말은 한마디 한마디가 비수처럼 박혔습니다. 막막하고 절박한 그 목소리가 며칠 동안 귀에 맴돌았습니다. 그때 며느리 소영이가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임신 7개월 볼록한 배를 감싸 안은 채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어머니, 저희 이러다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어요. 어머니가 아니면 안 돼요.
며느리는 손이 발이 되도록 빌었고 아들의 딱한 사정을 보고 있자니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하지만 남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이제 그만 자식들 독립시켜야지. 우리가 언제까지 애들 뒷바라지를 해야 해.
여보, 마지막 한 번만.
남편은 단호했습니다. 우리 노후자금을 함부로 쓸 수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흔들렸습니다. 이 아이들이 나를 필요로 하는데 모른 척할 수 없었습니다. 뱃속의 손주 생각에 가슴이 아려왔습니다. 이게 내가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며칠 밤낮을 고민한 끝에 나는 결심했습니다. 5억을 빌려주기로 했습니다. 다만 무작정 줄 순 없었습니다. 우리는 가족 협약서를 썼습니다. 아들이 돈을 갚아야 할 기한, 손주 교육비 지원 의무 같은 것들을 꼼꼼하게 적었습니다. 재혁이는 처음엔 당황했지만 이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협약서에 도장을 찍고 나서야 겨우 마음이 놓였습니다. 문을 나서는 아들 부부의 뒷모습을 보며 남편과 나는 조용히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이야. 우리도 우리 인생을 살자.
나의 속삭임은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나는 이제 진짜 끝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달콤한 착각에 불과했습니다. 나는 할머니가 된 기쁨에 흠뻑 취해 있었습니다. 작고 사랑스러운 손녀 서진이가 태어났을 때 세상 그 무엇도 부럽지 않았습니다. 서진이의 뽀얀 얼굴, 조그마한 손가락, 그리고 방긋 웃는 미소까지 이 아이를 위해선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며느리 소영이가 잠깐만 봐달라며 서진이를 맡겼을 때 나는 흔쾌히 그러겠다고 했습니다. 교사 생활 35년의 경력이 있는데 아이 하나 못 보겠냐 싶었지요. 그런데 잠깐의 시간은 평일 풀타임 육아로 확장되었습니다. 서진이를 보느라 내 노후 계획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서진이의 분유를 타야 했고 밤에는 잠투정하는 아이를 안고 새벽 내내 거실을 서성였습니다. 무릎이 아파도 허리가 끊어질 듯 아파도 참았습니다. 젊은 엄마 아빠들이 힘들겠구나 생각하며 말입니다. 나는 아들의 부부가 고맙게 생각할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은 고마움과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며느리 소영이는 친정 어머니에게 매달 200만 원씩 용돈을 보내면서 나에게는 택배 수령비라며 5만 원을 건네주었습니다. 5만 원이라니요. 그들의 집으로 배달되는 택배를 대신 받아주는 수고에 대한 값이라고 했습니다. 며느리는 웃으며 말했지만 나는 웃을 수 없었습니다. 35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며 받았던 존경과 감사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어머니, 서진이 주말 동안 데려갈게요.
매주 금요일 저녁 그들은 서진이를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오후 온 가족이 외식하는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고급 레스토랑에서의 행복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다 일요일 저녁이면 다시 서진이를 우리 집에 데려왔습니다. 서진이를 데려가는 날은 딱 하루. 나는 일주일 내내 아이를 돌봐주는데 그들은 딱 하루 서진이를 데리고 놀러 다녔습니다. 그마저도 인스타그램에 올릴 행복한 가족 사진을 위한 것 같았습니다.
엄마, 오빠 부부 좀 이상해. 왜 매주 서진이만 데려가? 엄마는 그냥 베이비시터야?
변호사인 딸 지혜는 날카롭게 문제점을 지적했습니다. 하지만 나는 스스로를 합리화했습니다.
젊은 사람들 바쁘니까 우리가 건강할 때 도와줘야지.
그렇게 생각하며 견뎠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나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여보, 당신이 너무 당하고 있는 것 같아. 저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우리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해?
남편의 걱정 어린 목소리에는 안타까움이 묻어 있었습니다. 나를 위하는 마음이 전해졌지만 나는 여전히 흔들렸습니다.
내가 이렇게 희생하는 것이 정말 옳은 일일까?
달콤한 착각은 점점 금이 가고 있었지만 이내 곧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둔 2024년 9월 나는 며느리 소영이에게 송편을 빚는 사진을 보냈습니다. 할머니의 정성으로 빚은 송편이었습니다. 고생한다는 며느리의 답장이 금세 왔습니다. 그런데 그 뒤로 연달아 카톡 메시지 하나가 더 도착했습니다. 사진이었습니다. 며느리가 자신의 엄마와 주고받은 메시지 스크린샷이 잘못 전송된 것이었습니다.
엄마, 나 시댁 가서 안 자고 서진이 봐준대 크크크.
며느리는 자신의 엄마에게 개꿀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시어머니 덕에 자신은 꿀을 빤다는 뜻이겠지요.
5만 원에 24시간 풀 케어. 크크. 우리 엄마한테는 200 주면서도 시엄마는 택배비만 주면 되니까 완전 개이득.
그 순간 나는 그 자리에서 굳어버렸습니다. 손이 떨리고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35년간 학생들을 가르치며 수많은 상황을 겪었지만 이런 깊은 배신감은 처음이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우습게 여겨지고 있었다니.
그동안의 모든 희생과 사랑이 한순간에 조롱당하는 기분이었습니다. 내 가슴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부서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때 마침 아들 재혁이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판교에 갭 투자하려고 하는데 5억만 더 빌려주시면 안 돼요? 요즘 부동산 시장이 좋다던데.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뻔뻔한 아들의 목소리가 너무나 낯설게 들렸습니다. 5억을 빌려준 지 겨우 1년이 지났는데 또다시 5억을 달라니.
이제 정말 끝이야. 당신이 너무 당했어.
옆에서 통화 내용을 듣고 있던 남편이 격분하며 소리쳤습니다. 35년 결혼 생활에서 남편이 이렇게 화를 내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나는 남편의 분노를 보면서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멍한 상태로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불현듯 교사 시절의 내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문제 학생들을 만났을 때 나는 감정에 휩쓸리는 대신 체계적이고 교육적인 접근을 했었지요. 아이들의 잘못된 행동에는 분명한 결과가 따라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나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 아이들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 계속 퍼주는 것일까? 아니면 현실을 가르쳐주는 것일까? 나는 딸 지혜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혜야, 엄마가 널 좀 이용해야겠다.
딸은 나의 말을 듣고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교육 계획을 함께 짜기 시작했습니다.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단계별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지 논의했습니다.
더 이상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울고불고 매달리게 하는 대신 진짜 어른으로 키워내기로 결심했습니다. 나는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다짐했습니다.
이제부터 달라질 거야. 진정한 어른으로 만들어 주겠어.
나는 그들에게 마지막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 드리워진 가면을 벗겨내고 진짜 어른이 무엇인지 가르쳐줄 시간이었습니다. 교단에서 수많은 아이들을 가르쳤던 것처럼 이번에도 체계적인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선 변호사인 딸 지혜의 도움을 받아 법무법인 명의로 정식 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더 이상 감정적 호소에 흔들리지 않겠다는 나의 의지였습니다. 가장 먼저 손녀 서진이 돌봄 서비스를 유료화했습니다. 시간당 2만 원, 야간 돌봄은 3만 원이라는 정당한 대가를 요구했습니다. 재혁이와 소영이는 당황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소영이는 눈물을 글썽이며 내게 호소했습니다.
어머니 갑자기 이러시면 저희 어떻게 살아요? 저희가 뭘 잘못했다고.
나는 단호했습니다. 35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며 수많은 눈물 연기를 봐왔습니다. 그들의 눈물이 진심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네 엄마지. 네 직원이 아니다. 그리고 35년간 아이들 가르쳐서 다 안다. 너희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다 봤어.
나는 며느리의 카톡 메시지 스크린샷을 보여주었습니다. 소영이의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그제야 자신이 실수로 보낸 메시지를 깨달은 것입니다.
어머니, 그건 그런 뜻이 아니었어요.
그런 뜻이 아니라면 어떤 뜻이니? 5만 원에 24시간 풀 케어가 개꿀이라는 게 어떤 뜻이야?
소영이의 눈물은 이내 멈추고 당황스러움으로 변했습니다. 재혁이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만 숙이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의 가면이 벗겨지는 순간을 지켜보았습니다.
엄마, 그래도 가족인데.
재혁이가 마지막으로 호소했지만 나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가족이니까 더욱 정직해야 하는 거 아니니? 가족이니까 서로 이용해도 된다는 뜻이야?
재혁이와 소영이는 스스로 육아와 경제적 부담을 감당해야 하는 현실에 직면했습니다. 처음에는 원망스러운 표정이었지만 며칠이 지나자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에서는 비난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너무한 거 아니냐, 자식한테 정이 없네 같은 말들이었습니다. 나는 잠시 흔들렸습니다. 손녀 서진이가 걱정되고 아직은 내 도움이 필요한 아들이 걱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딸 지혜는 나를 지지했습니다.
엄마, 잘하셨어요. 이제야 진짜 어른의 역할을 하신 거예요. 무조건적인 희생이 사랑이 아니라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게 진짜 사랑이잖아요.
딸의 말은 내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나는 다시 원칙을 지키기로 했습니다. 나는 남편과 함께 그동안 미뤄두었던 취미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동네 문화센터에서 도예를 배우고 주말에는 함께 등산을 다니며 우리의 인생에 다시 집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점점 우리만의 시간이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재혁이 부부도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스스로 육아와 집안일을 분담하며 진짜 부부 협력이 무엇인지 배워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변화를 보며 나는 생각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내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값진 선물이 아니었을까 하고 말이지요. 이제야 나는 선생님의 역할을 제대로 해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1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많은 것이 변했습니다. 아들 재혁이네는 판교의 큰 아파트를 정리하고 성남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지만 서로 협력하며 건강한 가정을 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엄마 찬스는 없었습니다. 재혁이는 퇴근 후 택배 배송 부업까지 하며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했고 며느리 소영이는 인스타그램에 완벽 워킹맘 컨셉을 버리고 현실 육아맘으로 솔직한 일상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피곤해 보였지만 그 어떤 때보다 밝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진짜 자신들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소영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어머니, 서진이가 오늘 할머니 보고 싶다고 했어요. 그런데 저희가 돌봄비를 제대로 드릴게요. 어머니 시간도 소중하니까요.
그들의 목소리에는 예전의 뻔뻔함 대신 진심 어린 감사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며 건전한 관계를 맺었습니다. 나는 할머니로서 손녀를 사랑했지만 엄마로서 그들의 삶에 과도하게 간섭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남편과 함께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작은 캠핑카를 구입해 전국을 여행하며 우리의 제2의 인생을 만끽했습니다. 실버 봉사 동아리에도 가입해 비슷한 처지의 시니어들에게 조언을 나누는 멘토 역할도 했습니다. 그들에게 나는 말했습니다. 나이 들어도 새로운 시작이 가능하다라고 말입니다. 나의 딸 지혜도 오빠의 사건을 계기로 결혼관과 연애관을 다시 정립했습니다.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의 인생을 개척하는 사람을 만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다시 추석이 찾아왔습니다. 재혁이네는 직접 빚은 송편을 들고 우리 집을 찾아왔습니다. 어색했던 예전과 달리 우리는 서로의 변화를 인정하며 진심으로 감사함을 표현했습니다.
엄마, 그때 엄마의 결정이 아니었다면 저희는 아직 철없는 아이로 살았을 거예요. 감사해요.
어머니, 저희에게 진짜 가족이 되는 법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들과 며느리의 진심 어린 말에 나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안다는 말은 어쩌면 호의를 권리로 착각하게 만든 건 우리 자신일 수도 있다는 성숙한 깨달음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나는 윤미선이라는 이름으로 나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녀에 대한 무조건적인 희생이 아닌 진정한 사랑과 자립을 가르친 선생님으로서의 삶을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비로소 진짜 행복을 찾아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